자, 그 다음에는 부정방정식인데 실수 조건이 있는 부정방정식이야. 자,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더하기 구와이제곱 더하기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이퀄 영을, 자, 부정방정식 맞죠? 미, 미지수 엑스와이 두 개인데 식은 한 개잖아, 그지? 미지수의 개수가 많으면 부정방정식. 근데 이 부정방정식은 어떤 조건? 정수 조건이 아니고 실수 조건이 있죠. 그러면 실수 조건이 있는 부정방정식은 푸는 방법이 두 가지야. 그래서 얘가 조금 더 어려워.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완전 제곱식 두 개, 완전 제곱식 두 개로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 있고, 자, 뭐 제곱이 완전, 완전 제곱식이잖아, 그지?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비제곱 완전 제곱식 두 개를 합으로 나타낸 거야. 근데 a가 실수죠. 우리 수학에서, 자, 실수를 제곱하면, 자, 실수를 제곱하면 음수가 나올 수 있어, 없어? 음수 나오는 거는 허수잖아, 그지? 실수를 제곱하면 다 영 이상이야, 영 이상. 음수가 안 나오죠? 그러므로, 자, 얘도 영 이상, 제곱에 실수를 제곱했기 때문에 영 이상이야. 영 이상 더하기 영 이상이 영이 나오려면 어떤 경우밖에 없어? 얘도 영이고 얘도 A도 영이고 B도 영이 돼야만 영 더하기 영이 영 나오지, 그지? 맞잖아. 그래서 자, 어? 완전 제곱식 두 개를 합의꼴로 나타내서 A도 영, B도 영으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, 완전 제곱식 두 개. 그런데 어떤 문제는 완전 제곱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. 완전 제곱식 두 개로 나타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한 문자에 대하여 정리한 후, 뭐 x면 x, y면 y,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d가 영 이상임을 이용하는 거야. 여하튼, 여하튼 이거 만족하는, 이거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잖아. 만족하는 게 뭐야? 근이지, 근. 맞잖아. 방정식을 만족하는 게 근이잖아, 그지? 그 근이 실수란 얘기야. 실근이잖아, 실근. 실근은 d가 영 이상이죠, 그지? 실근은 서로 같은 두 실근도 될 수가 있으니까 영 이상이 되는 거죠. 완전 제곱식이 아니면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 d는 영 이상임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. 일단은 주어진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봐야 돼. 실수 조건이 있으면. 그럼 얘는 자, 완전 제곱식이 될까 안 될까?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플러스 구와이제곱. 자, 가운데 항이 엑스와이니까 이 차항도 x, 상수항, 이 차항은 x제곱, 상수항은 y제곱 있어야겠죠, 그지? 그 다음에 육 엑스 플러스 구.
물론 처음에는 잘 안 보이지만은 자, 이엑스 제곱을 x제곱과 x제곱으로 나눠야 돼. 이엑스 제곱을 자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플러스 구 와이 제곱 이엑스 제곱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. 그럼 얘가 보세요. 완전 제곱식이 돼, 안 돼? 되죠? 뭘로? x 구니까 삼 와이 전체 제곱 되니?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퀄 영. 완전 제곱식 두 개가 나타나졌죠? 그 다음에 엑스와이가 실수니까 실수에서 실수 빼면 실수지. 실수의 제곱이야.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입니다. 얘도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이야. 영 이상 더하기 영 이상이 영 되는 경우는 <clears throat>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 돼야겠지. 둘 다 영이 돼야만 더해서 영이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도 영이고야, 이고 x 더하기 삼도 영. 둘 다 만족, 둘 다 영이 돼야 됩니다. 여기서 x가 뭐가 나와? 마삼이죠. 그러므로 x가 마삼 정해진 거야. 그 마삼이 얘도 만족해야지, 그지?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. x자리에 마삼 대입하면 마삼, 마삼 와이는 영이 되고 y는 얼마? 마일이 되는 거지. 이해가냐? 그러므로 자, 답은 x는 마삼이고 y는 마일이 됩니다. 되니? 자, 이 어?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 엑스와이는 x는 마이너스 삼, y는 마이너스 일. 뭘 이용해서? 실수 조건이어서 얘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. 오케이? 얘는 완전 제곱식. 자, 그러면 삼 번, 자, 삼 번 예를 한번 볼게요. 삼 번. 삼 번은 삼 번은 자, x제곱, 자, 삼 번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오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오는 영. 얘도 엑스와이는 실수야. 자, 부정방정식인데 실수 조건 있죠? 그러면 완전 제곱식 또는 내림차순 정리해서 판별식 D는 영 이상. 일단은 주어진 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봐야 돼. 음. 엑스와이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가 엑스와이 있으면 여기 x제곱, 여기 y제곱은 반드시 있어야 돼. 근데 사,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사 와이 제곱이면 되겠죠, 그지? 맞죠? 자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하면 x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완전 제곱식 나왔죠?
그 다음에 그러면 오와이 제곱을 사와이 제곱으로 나타냈으니까 와이 제곱이 하나 남겠죠? 그럼 와이 제곱하고 뒤에 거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와이 더하기 오 이퀄 영. 이놈이 완전 제곱식이 되니 안 되니? 안 되죠? 그지? 와이 제곱이면 y만 있어야 되는데 x까지 있으면 안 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푸는 게 아니네, 그지? 그러면 뭐야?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. 자, 보통 뭐 x로 내림차순 정리하세요. 그러면 자, x제곱, 그 다음에 x항 적는 거야. x항, x항. 자, 이로 이엑스로 묶어볼게. 그러면 x가 되고 이엑스로 묶으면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겠죠? 그 다음에 남는 거 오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겠니? 이해가요? 자, 여하튼 이거 만족하는 x값이 실수래, 실수. 그러므로 실근이 존재한다는 얘기죠. 오케이? 그래서 판별식 D. 자, 짝수 판별식 하는 게 낫겠죠? 요거 일인데, 그지? 왜? x의 계수가 이가 곱해져 있잖아, 그지? 그러면 짝수 판별식 B'은 얼마죠? B'은 B'은 일 마이너스 이와이죠. 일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되고, 짝수 판별식 반드시 짝수 판별식, 짝수면 짝수 판별식 해야 되죠. 왜냐면 C가 굉장히 길잖아, 그지? C가 뭐야? X 안 붙은 게 다 C야, C. 자, 짝수 판별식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잖아. 여기에 사를 곱하고 안 곱하고는 산수 엄청난 차이가 있어. 음. 그래서 B prime 일 마이너스 이와이 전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C 얘죠. C가 얘. 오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오. 얘가 영 이상 이렇게 적는 거야. 이해가냐? 자, 여기까지 이제 한 거 공식대로 했죠, 그지? 일단은 얘를 한번 전개해봐. 그러면 전개하면 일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제곱 플러스 팔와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, 그지? 동량끼리 정리하면, 동량끼리 정리하면 마이너스 y 제곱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, 습관적으로 이차항의 계수를 양수로 만들잖아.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, 그지? 어? 이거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? 완전 제곱식이 되죠? 여기, 여기까지 한 다음에는 그 다음 산수야. 어, 자연스럽게. y 마이너스 이 제곱은 영 이하야. 근데, 자, y가 실수잖아. 실수에서 이 빼도 실수지. 실수의 얘 제곱이지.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이야, 영 이상. 그러므로 얘가 영보다 작거나 작은 건 있어, 없어? 없잖아. 그러므로 영 되는 거밖에 없지, 그지? 얘는 이걸 만족하는 y 값은 뭐냐면 영보다 작거나 영인 건데 영보다 작은 건 없잖아, 그지? 영 되는 것만 찾으면 돼. 얘가 영 되려면 요놈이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제곱이 영 되려면 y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되잖아, 그지? 그러므로 y는 이가 됩니다. 이거 만족하는 y 값은 이밖에 없어. y가 이가 아니면 얘는 영보다 커버리죠. 맞잖아. 예를 들면 일, y자리 일 대입해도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지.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잖아, 그지? 제곱했으니까 음수가 안 나오죠? 영 되는 경우밖에 없어. 그 y가 이입니다. y가 이야. 이해가냐? 그럼 x값은 어떻게 구합니까? 또 대입해야 돼. 응? y가 이니까 y가 이니까 요 자리에 이를 대입해야 돼. 요걸 만족하는 y값 먼저 구한 거야. 오케이? 어, 좀 어렵죠? 어려워. 자, y자리 이 대입해. 이 대입하면 x제곱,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, y자리 이 대입해서 사, 오, 이십이죠. 이십 플러스 이 엑스, y자리 이 대입하면 십육 플러스 오는 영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되죠, 그지? 산수한 거야. 그럼 얘도 오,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완전 제곱식이 나오네. 그럼 요거 만족하는 x값은 삼이 나오는 거지. 오케이? 그래서 이 긴 이 차식, 이 차 방정식, 부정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 조건, 실수 조건인 부정방정식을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은 삼하고 이가 되는 거야. 자, 다시 한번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완전 제곱식 또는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 D는 영 이상을 하는데 얘는 완전 제곱식이 안 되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이 되면 완전 제곱식 먼저 해야 돼. 알았지? 그게 더 쉬운 거야. 응. 이 완전 제곱식이 안 되는 거 판별식 하는 거는 두 번 해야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한 문자에 대한 보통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자, 판별식 D x만 문자로 보고 나머지는 상수 취급해서 y 마이너스 d 이해가? 어, 영 이상 한 다음에 그렇게 하면 이제 y 값이 나옵니다. Y 값이. 보통 얘가 또 완전 제곱식이 나와. 그 y를 구했죠? 그럼 x 구하러 가는 거야. 이거 만족하는 y 값이 이니까 대입하면 되잖아. 만족하는 값은 대입해도 성립하죠? 음. 그래서
여기 끝에 조금 잘려요.
어?
여기 조금 잘려요.
잘려? 어딨어? 이거 이거 잘려? 어?
그 반밖에 안 보여요.
아, 어디 역시 좋아져야 되면서. 어. 그러면 줄여야 돼. 됐다. 하하하. 그래서 어? y 자리에 이 대입하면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나오죠, 그지? 그래서 x를 구하는 겁니다. 이해가요? 좀 어려웠죠?